카드나 지문을 대시면 퇴근이 처리됩니다. 등록이 안 된 지문입니다. 확인 후 문이 열렸습니다. 카드나 지문을 대시면 퇴근이 처리됩니다.
우리는 오늘 코로나 키트를 해왔어요.
누가 보면 나쁜 짓 하는 줄 알겠네.
안녕.
어, 교대.
배이로그 찍을 거야. 저 주세요.
이거 혹시 그 유튜브에 현영튜브 현영이요.
네. 기록을. 와, 현영투.
이제 슬슬 맞네 언니 그거 영튜브가 카톡에 올라왔더라고요. 여기.
뭐?
공지. 그 스킨 공지.
아.
저 누가 찾았어요? 아, 네 누나. 줄을 이쪽으로 쓸까요? 이렇게? 오, 박수!
주님은 모든 것을 내어서 우리 사랑하시네. 우리가 그 사랑을 거저 받았으니 누며 살겠네.
저 그냥 저기 집중하고 있어도 될까요?
우리에게 사랑이.
이탈리아 폴락로 크림 파스타.
명랑 크림 소스.
할 일이 없었거든요. 집에 요리 안 해먹고.
음. 음. 진짜 존맛탱이다. 김치볶음밥 맛있어야 되는데. 아, 맛있겠다.
맛있어. 아, 언니도 많은 거 먹어라. 와, 엄청 진하네. 아니, 그래도 맛있다.
음. 음. 어, 시끄러워.
어떤 말투? 아니거든요. 막 이러면서.
어, 영혼 없어. 어디 새로 보지 않았는데?
날씬하게 나와서 일단은 만족해. 오, 야, 너무 예쁜데?
맞아, 사람 다 빠졌대요.
미쳤는데?
와, 미쳤다.
너무 예쁘다.
언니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아, 진짜? 언니는 그냥 피크닉이야.
걸로.
대박이에요.
은진이.
대박이에요.
오늘의 은진이 핸드폰이.
<laughs> 빈티지예요.
야, 우리 벨 어딨어, 근데? 은지 벨이 있어요? 벨 주는데?
찍고 있어요? 네.
벨 안 가진 거 아니야?
어머, 어머, 어머. 점점 멀리 가기.
너무 좋아요.
진짜 너무 좋다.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편지도 썼어요, 제가.
오, 안녕하세요. 오, 왔어?
친구 등록은 언니 이름 쓰는 거예요?
아, 네.
둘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.
아, 스토리 안 올리셔도 돼요. 올려주셔도 되고요. ESTJ.
카드나 지문을 대시면 퇴근이 처리됩니다. 퇴근이 처리되었습니다.
퇴근. 배고픈가 본데?
그러면 대음님도 못할 수도 있겠고 잘하면. 그러니까 사람이 필요해서
잘 먹겠습니다.
고추되려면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녁으로.
음,
너무 뜨거워.
맛있다.
맛있어?
음, 역시 이 맛이지.
이렇게 해서 5분짜리가 나오는 거야?
응.
오, 대단했다.
내가 봐도 먹고 싶은 거야, 너무. 와.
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.
안 났잖아. 안 나고 전화해서 어쨌든 해가지고 왔잖아.
누가 나보고 교회 가자는 사람이 누가 있겠나? 없었어. 아까 얘기했지만 이거 아니.
야, 넌 뭘 이렇게 가져왔냐? 흐르고 있는데?
마이크.
어. 어.
맛있는 엽떡 볶음밥.
아, 알았어. 아. 어, 엄마가 오래 주영아. 왜 마이크 때문에? 마이크 해보고 싶어?
어, 맛있네.
이거?
생각보다 나 진짜 아까워서 그냥 볶아왔는데.
이거 이렇게 해줘.
여기 언니 김이랑 너무 더 맛있겠다.
이렇게 이렇게. 됐지?
어, 김
그죠?
어.
가져올걸.
자, 노래 부르세요.
정민이 안 나.
냉장고. 어. 어, 써도 되지. 냉장고에 넣고 잊어버리지만 않으면 돼.
아, 라면 안 먹을라 했는데 먹어야 되는데.
어, 그래.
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딱 맞게 왔어.
딱 맞게 왔어.
딱 맞게 왔어. 우리 고민할 필요도 없이.
그러게.
이게 뭐래요?
아, 맛있겠다, 야.
와, 미쳤다.
아, 냄새.
와.
여기 바닥이야.
와, 진짜 근데
못 먹겠다더니 또 봐봐, 우리 다 신나가지고.
어.
저기 당신이 못 먹겠. 너무 웃겨. 우리 작교는 왜 웃겨요?
공유해주세요. 됐어요? 응. 어, 먹어. 시력이 좋아진대. 소화 기능도 좋아지고.
Treats me like no other. Can I be there with you?
만들어줘.
오, 맛있다 이거.
맛있지? 그 다음 계란찜 나오거든? 대박이야.
음.
아, 밥 먹고 싶다.
알겠습니다. 아유, 찬 누나 이거 수도인데 아주
아유, 아닙니다.
그니까.
잘 먹고.
제 저녁 먹는다니까 주신 거라서.
잘 먹겠습니다.
그래서 하더라고요.
빨리 여러분 먹어보세요.
먹어, 먹어.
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먹는 그런
빨리.
아, 빨리 먹어, 말
이제
아, 빨리 먹어라, 진짜 말.
그만하고.
맛있지?
응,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.
맛있는데?
싱싱하지?
짭짤짭짤한.
아, 영미야, 적극적으로 먹지 마.
그래. 우리 10개 먹을 때 하나 먹고 이렇게.
그래. 그렇죠. 그래, 절제, 절제.
나 솔직히 아까 뷔페에서도 진짜 절제하고 먹었어.
슬픈 일이잖아. 근데 진짜 소망 올 때마다 진짜 거의 죽을 병으로 오시는 거야.
되게 일꾼들 많이 보내고 나면 약간 그렇게 되긴 하지.
아, 근데 아직도 참 뭔가 실감이 안 나.
뭐 했어? 짠 합시다.
생일을 축하합니다. <laughs> 경진 언니 사랑합니다.
올려야 돼?
아, 그냥 편집하려고요.
아, 브이로그.
배이로그. 네, 구독해주세요.
안 나와.
오빠 맨날 시켜 먹었어요? 경상도에서 맨날 시켜 먹었어.
여기 와서 먹을 일은 안 했지. 누가 눌렀어?
어? 어제도 정원 쌤이.
정훈 때?
응. 직접 사람을 만들잖아.
사람을 만든대.
그래, 그것도 나쁘지 않지. 바보 온다. 아, 이거 풀어야지.
어.
음.
인절미.
먹는 거 찍는 거야?
응.
음.
진짜 웃겨.
갑가오래.
조교래. 이름 너무 헷갈렸어.
어, 누가 버스킹 하는 건가?
그런가 봐. 성령이가 T래, T.
에? 아,
마지막에 기빨리네.
눈물이 흘러 다시 사랑한.
거기 추나요법도 다 하고 다 하세요. 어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딱 마음에 드네.
맛있겠다. 맛있겠다.
그거 많은 얘기는 들어봤는데.
가운데 열어놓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.
연아, 여기 봐봐요.
그 프로폴리스 비싸려나?
아.
그래도 그 둘레 사람들이 크게
상추에다가 붙여가지고.
이제 오실 때가 됐어.
거기서 할 건데 미리 여기를 그거를 조금씩 하면서 하면
아, 그거 좀 근데 이번에 이게 그게 그 계단에.
김치 냄새. 맛있겠다, 맛있겠다.
말을 안 하고 기도해보라고 한 거지.